매년 가을 겨울 전기장판 혹은 돌침대나 흙침대 무조건 쓰시는 분들, 이 토퍼 위에서 전기장판 올려도 괜찮을까? 고민 끝내드리겠습니다. 전기장판 사용 가능한 토퍼 뭐가 있을까요? 모르고 사서 못 쓰거나 모르고 써서 망가지고 결국 이중 지출 나는 케이스 진짜 많으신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토퍼 위에 전기장판을 사용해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토퍼를 추천해드리면서 전기장판과 같은 온열기기 사용 시 꼭 체크해야 하는 꿀팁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상황별 사용자 추천까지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전기장판 사용이 불가능한 토퍼 소재로 잘 알려진 토퍼는 바로 라텍스 토퍼입니다. 라텍스는 고무 소재라서 온도에 민감하고 지속적인 열과 땀이 겹치면 질감의 변화가 빨라지고요. 폼이 쉽게 변형되는 소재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라텍스 토퍼 브랜드에서는 온열기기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먼저 폴리우레탄 폼 소재로 만든 토퍼입니다. 기본적으로 타 소재 대비 통기성이 좋아서 열이 올라도 탄성, 복원, 유지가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요. 열에 강한 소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기장판을 사용해도 부담이 적어요. 다만 밀도에 따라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 이십사 케이 이상의 고밀도 폼 제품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고밀도 폼을 선택하신다면 전기장판 사용도 가능하고 높이가 높지 않아도 탄탄하게 받쳐주기 때문에 허리 배김도 적습니다. 튼튼한 내구성으로 최소 삼 년부터 오 년 이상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시기에도 좋습니다. 저희도 두 가지 형태의 폴리우레탄 폼 토퍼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올록볼록한 엠보싱 형태의 탄탄 토퍼입니다. 스마트 스토어 후기만 일만 사천 건 이상 실제 구매자 만족도로 검증이 된 제품인데요. 탄탄 토퍼의 경우 아래쪽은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서 바닥 배김을 꽉 잡아주고요. 위쪽은 이렇게 올록볼록 엠보싱 형태로 체압을 고르게 분산시켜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표면은 은근한 포근함으로 푹신하지만 중심은 탄탄하게 지지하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더 단단한 받침을 원하시면 뒤집어서 평평한 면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폴리우레탄 폼은 열에 강한 편이기 때문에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와도 함께 사용이 가능한데요. 바닥에 토퍼를 깔고 그 위에는 전기장판, 그리고 이불 순서로 깔아주세요. 취침 이삼십 분 전에 미리 데워놓고 잠들 때는 저중온으로 낮추면 밤새 안정적입니다. 온수매트와 같이 많이 무거운 매트리스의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바닥에 깔아주시는 게 좋고, 가벼운 전기장판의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에 깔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 초탄탄 토퍼 라인입니다. 동일한 이십육 케이 폴리우레탄 폼으로 만들어졌지만 탄탄 토퍼와 달리 위, 그리고 아래 모두 평평한 구조라 빈틈없이 꽉 채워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누웠을 때 몸을 곧게 세워주는 지지감이 확실하고요. 뒤척여도 출렁임이 거의 없어요. 저희 막내 피디님은 늘 초탄탄에 누우면 몸이 붕 뜨는 느낌이라고 하고 베개가 없어도 왠지 편한 느낌이 드는 토퍼입니다. 허리 통증이 있으시거나 단단한 받침을 선호하시는 분, 아기와 함께 주무시는 집, 바닥에서도 침대 같은 단단함을 원하시는 분께 잘 맞는 토퍼이고요. 그리고 초탄탄 토퍼 역시 전기장판, 온수매트와 잘 호환이 됩니다. 통짜형과 접이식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사용자분들의 생활 패턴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열에 아주 강하고 안전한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제작된 쓰리디 에어매쉬 매트를 보여드릴게요. 일반 매트리스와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입체적인 쓰리디 구조라서 내부의 공기층에 따라서 열과 땀이 빠르게 흡습되고 발습됩니다. 그래서 전기장판의 열이 한 지점에 몰리는 것을 줄여주고요. 고온에서 급격히 말랑해지는 현상도 없습니다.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와 함께 쓰실 때는 바닥에 장판을 깔고 그 위에 에어매쉬 토퍼, 그 위에 이불 순서로 깔아주시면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열기기 사용이 안 되는 라텍스 토퍼와 사용하실 때는 매트리스와 전기장판 사이에 이 매쉬 매트리스를 끼워주시면 안전하고 따뜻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이 에어리 매트리스인데요. 쓰리디 입체 에어매쉬 소재로 국내에서 이십 년 이상 된 전문가분들께서 제작해 주시고 있는 제품입니다. 에어리 매트리스는 구멍이 숭숭숭 뚫린 일반 매트리스랑 보시기에도 완전 다르죠. 그래서 통기성이 매우 뛰어나고 특히 온열기기의 열기와 원적외선도 그대로 몸까지 잘 통과시켜줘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잘 수 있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 여름철 냉방기기와 사용해도 시원한 바람이 등 뒤로 솔솔 흐르기 때문에 여름밤에도 덜 뒤척이게 되는 구조이고요. 고탄성 구조 덕분에 누웠을 때 매트가 푹 꺼지지 않고 우리의 몸을 단단하게 받쳐줍니다. 바닥에 단독으로 깔고 사용하셔도 엉덩이나 골반, 어깨, 허리를 고르게 지지해주기 때문에 체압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수면 자세도 훨씬 안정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에어리 매트리스는 전체 통세탁이 가능해요. 변형 없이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위생 문제가 걱정되실 때는 속까지 깨끗하게 세탁이 되니까 청결한 잠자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전기장판을 안 켜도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제 치트키를 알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직접 이 년째 쓰고 있는 프리미엄 극세사 원단으로 만든 웜앤쿨 패드인데요. 앞면은 포근한 극세사, 뒷면은 인견으로 되어 있어서 겨울, 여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패드입니다. 겨울에는 이렇게 극세사면을 위로 깔아주시면요, 마치 온열 매트를 켜놓은 것처럼 금방 포근하고 따뜻해져요. 사용 방법도 간단한데요. 토퍼 위에 패드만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는데 전기장판은 사실 꺼내지 않고 이것만 쓸 만큼 정말 따뜻합니다. 계절마다 토퍼 위에 패드만 바꿔주셔도 수면의 질이 확 달라지거든요. 틈새 꿀팁까지 모두 전달드렸습니다.
오늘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전기장판과 궁합이 나쁜 토퍼의 소재는 바로 라텍스 매트리스였습니다. 저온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해도 최대한 권장드리진 않아요. 혹시 모를 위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상품을 꼭 사용해주세요. 반대로 사용이 가능한 토퍼 소재는 폴리우레탄 폼과 쓰리디 에어매쉬, 이 둘은 열에 상대적으로 안정적이고 통기, 지지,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전기장판이나 온열기기와의 사용을 고려하신다면 탁월한 선택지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꿀팁으로 전기료 절약, 피부 위생관리까지 챙기는 따뜻한 패드를 함께 활용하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전기장판 위에 어떤 토퍼를 써야 할지 망설이셨던 분들, 오늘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토퍼를 결정하실 수 있는 길잡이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는 팔 년째 침구를 연구하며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들고 피부와 인체에 더 좋은 침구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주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저희의 고품격 수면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함께 해주시고요. 궁금한 내용이 생기셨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침구를 속옷처럼 만드는 침구 만드는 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따뜻한 밤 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